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 느헤미야 13장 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 느헤미야 13장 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들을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리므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여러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져 갈 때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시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그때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아내로 맞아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아멘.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원래 하나의 책입니다. 이 두 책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던 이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새로운 공동체를 세웠던 그 시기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개혁의 교과서 같은 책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고치고 바꾸려는 일은 끊임없이 계속되지만 어떤 이들은 개혁에 성공하는 반면 어떤 이들은 실패하는데 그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리고 에스라 느헤미야의 이야기의 결론인 13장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신앙에 던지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장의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개혁이란 고치고 바꾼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무엇을 고치고 바꾸었을까요? 그들은 먼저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중건했는데 이는 이스라엘의 하드웨어를 새롭게 한 것입니다. 성전의 붕괴는 단지 건물의 붕괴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특정 장소와 공간에서만 예배드리던 백성들에게 성전의 파괴는 예배의 끝이요 택한 백성으로서의 자존심과 정체성이 사라지는 것을 의미했는데, 그러한 상황에서 성전과 성벽을 재건함으로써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게 됩니다. 당시 예루살렘 공동체는 내부적으로 여러 파벌로 갈라지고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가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이들과 그 땅에 남아있던 이들이, 그리고 이방인과 화해하자는 이들과 선민의 정체성을 지키고자 하는 이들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들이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는 과정에서 갈등과 불신의 벽을 허물고 화합의 기초를 놓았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공동체를 운영해갈 핵심 시스템으로서 율법을 도입합니다. 지금이야 법과 원칙에 의한 통치가 너무 당연한 것이지만 통치자의 임의적인 판단이 아닌 법에 근거한, 법과 원칙에 근거한 통치라는 것은 그 당시에 인권과 역사에 있어서는 커다란 진전이었고 이를 바탕으로 유대 공동체가 새롭게 운영될 수 있었는데 이러한 개혁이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이는 첫 번째, 준비된 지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에스라와 느헤미야라는 탁월한 준비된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이들의 공통점은 예루살렘이 아닌 외부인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페르시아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살았던 이민자의 후손들로 유다와 예루살렘의 상황은 잘 몰랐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내부인들이라면 쉽게 지나칠 수 있었던 부분들을 근본적으로 다르게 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었으며 백성들은 그러한 이들에게 개혁을 맡김으로써 객관적인 시선, 제3자의 시선에서 자신들이 가야 할 길을 근본부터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에스라는 본래 제사장 가문 출신이지만 페르시아 땅에서 포로의 후손으로 태어나 자랐던 에스라에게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었을 겁니다. 제사 드릴 성전이 없는데 제사장 출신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생존을 위해서 현실에 적응하면서 과거의 제사장 후손이랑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나가서 한 푼이라도 벌어야 하는 세속적인 일에 매진해야 할 그런 상황이었는데 에스라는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금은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없지만 언젠가는 그 일을 감당할 날이 올 것이라는 확신하에서 혹은 자기가 못하면 자기 후손들이라도 해야 할 어떤 기본적으로 해놓아야 할 일들에 자신의 삶을 바치게 되죠. 성전이 부재했기 때문에 제사 업무를 배울 수는 없었지만 제사장 가문에서 보존해온 고대 전승과 율법을 연구하기 시작했는데 어찌 보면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는 일이었습니다. 고문서 연구에, 옛날 문서들을 연구하는 일에 정력을 쏟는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회복이나 귀환에 대한 희망이 없는 상황에서 돈도 되지 않는 일이 어리석은 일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라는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미래를 준비했는데 만일 에스라가 없었다면 포로기 이후 유다 공동체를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에스라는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 성경의 전반부를 처음 편집한 사람입니다. 그는 기존에 내려오던 수많은 단편적인 글들과 <clears throat> 다른 이본들을 비교해서 원문을 찾고 형태를 잡아 오늘날 우리가 보는 형태의 성경을 만들었으며 그 성경을 연구하고 실천하는 학자 그룹인 랍비들을 가르쳐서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그런 시대, 그들을 대신해서 이후 수백 년 동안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지도자 그룹까지 세웠죠. 이와 같이 이스라엘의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에 천착했던 한 사람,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지만 아무도 하고 싶어 하지 않던 그 일에 기꺼이 자신의 일로 받아들이고 준비했던 에스라 같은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그들의 성공, 개혁의 성공 이유는 개혁의 대상을 주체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도 에스라처럼 유다 밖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서 왕의 신임을 받던 사람입니다. 사실 유다가 자신의 고국이라고는 하지만 페르시아에서 태어나서 자란 느헤미야에게는 그저 여러 변방 속국 중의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루살렘의 불행을 자기 문제로 끌어안고 울었으며 왕에게 허락을 구해서 예루살렘을 재건하기 위해서 떠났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날 그는 밤에 사흘째 되던 날 밤에 홀로 무너진 성벽들을 쭉 둘러보았는데 소문 이상으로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아마 느헤미야는 굉장히 화가 났을 겁니다. 자기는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고통당한다는 그 소식을 듣고 눈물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는데 정작 예루살렘 주민들은 별 문제의식 없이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벽이 무너졌다고 해서 모든 부분이 무너졌겠습니까? 잘 사는 사람들 동네 앞에 있는 성벽은 괜찮았을 겁니다. 못 살고 힘든 사람들이 사는 그런 지역의 성벽들이 주로 무너졌는데도 보수도 되지 않은 채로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없는 살림에 그쪽 지역으로는 계속 약탈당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을 텐데 그것을 보고 화가 났겠지요. 순찰을 마친 후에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한 곳에 모으고 우리가 곤경을 당하고 있지 않느냐, 예루살렘은 황폐해 있고 성문은 불에 탄 채 그대로 있지 않느냐라고 백성들에게 묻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그의 말은 아주 놀라운데 그들을 꾸짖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너희 뭐했냐? 벌써 귀환한 지가 언제인데 아직까지 이 모양이냐고 그들을 비판한 것이 아니라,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고 깃발을 높이 듭니다. 사실 성벽 중건은 52일 만에 끝이 났는데 이는 백성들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귀환이 시작된 지 100년이 넘도록 성벽이 방치되어 있었다는 것은 자기 일이 아니라고, 자기는 뭐 안전한 곳에 있으니까 괜찮다고 외면했던 그들의 이기심 때문이에요. 그런 점에서 그 당시 백성들은 개혁의 주체가 아닌 개혁의 대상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들을 비난하지 않고 오히려 격려하면서 우리 함께 수치를 극복하자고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개혁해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고 함께 개혁할 주체로 보았습니다. 사실 백성들은 바른 지도자를 만나면 언제든지 개혁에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죠. 에스라서 느헤미야서 읽다 보면 감동적인 장면이 여러 군데 나오는데 백성들이 부끄러운 현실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고 에스라가 너무 답답해서 울면서 기도하니까 그 곁에 다가와서 함께 통곡하면서 앞장서서 우리를 대신에 우리 개혁해달라고, 앞장서서 개혁하면 우리가 함께 따라가겠다고 먼저 요청한 사람들이 바로 백성들입니다.
이와 같이 준비된 지도자가 개혁의 대상을 개혁의 주체로 세웠을 때 이스라엘의 변화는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개혁의 주체로 준비되어야 합니다. 동양 사상에서는 공동체의 운명을 창업, 수성, 경장의 세 단계로 설명합니다. 과거의 모순이 폭발하여서 잿더미에서 새롭게 시작해야 하는 창업의 시기가 있고, 자꾸 새로운 것을 만들기보다는 새롭게 세웠던 그 시스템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기다려야 하는 수성의 시기가 있는가 하면, 제2 창업의 각오로 모든 것을 부수고 스스로를 개혁해야 할 경장의 시기가 있는데, 이 시대의 교회가 바로 경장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경장이란 스스로의 성공신화와 싸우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과거 부흥이란 이름의 성장 제일주의를 넘어서 교회 본질에 다가서는 개혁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자신의 신앙의 개혁과 또 교회 개혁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지속적인 개혁이 필요합니다. 느헤미야 13장은 페르시아로 돌아갔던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왔을 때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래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총독으로 파견된 것이 아니라 성벽을 재건하는 공사 감독관으로 파견되었다가 어느 정도 업적을 이룬 이후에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참의 시간이 지나서 다시 총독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돌아와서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개혁 이전으로 돌아가 버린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장에는 여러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을 내쫓은 것입니다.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들은 나라가 망할 때 바벨론 군의 길을 안내했던 이들이요, 그들이 돌아가고 난 뒤에도 남은 백성들을 철저하게 약탈했던 이들인데, 그런 이들이 예루살렘 성내를 버젓이 돌아다닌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의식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또한 느헤미야는 도비야에게 내어준 성전방을 되찾았는데, 도비야는 성벽을 중건하는 내내 방해했던 인물이요, 너희가 세우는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이라고 비웃었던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에게 성전의 방까지 내어주고 있었으며, 안식일을 지키지도 않고 성전을 지키는 레위인들은 돌보지도 않았으며, 이방 여인들과의 혼인 문제 역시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는 것을 느헤미야가 보게 됩니다. 이런 모든 문제들은 과거에 그가 있을 때 다루었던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돌아와 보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이는 첫 번째, 개혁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서가 12장으로 끝났으면 너무 은혜스러운 내용이었을 겁니다.
느헤미야 12장은 완성된 성벽을 감격 속에서 하나님께 백성들이 봉헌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안팎의 대적들이 있었지만 우리가 다 이겨내고 성벽을 재건했죠. 패배감에 젖어있던 백성들이 보란 듯이 성벽을 완성한 후에 한 행렬은 이쪽으로 가면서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다른 행렬은 저쪽으로 가면서 찬양하면서 그 둘레가 십몇 킬로가 되는데 서로 멀리서 마주보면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와, 우리가 해냈다. 우리가 드디어 이것을 성공했다. 이렇게 이야기가 감격 속에서 성전을 봉헌하는 장면으로 12장이 끝이 납니다. 느헤미야서가 12장에서 끝이 났다면 그리고 모두가 행복하게 잘 살았다라는 동화 같은 결론으로 끝맺을 수 있었을 겁니다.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하고 마침내 모두가 행복해졌다는 행복한 이야기로 느헤미야서, 에스라서 전체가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13장이 더 있는데 과거의 개혁들이 다 무효화되고 원점으로 돌아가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줍니다. 저자는 왜 13장에 이런 내용들을 남겨두었을까요? 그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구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묵묵히 했던 사람들입니다. 성전과 성벽을 짓는 일에 불평 없이 참가했고 성벽 재건을 마친 후에는 에스라에게 먼저 요구해서 율법을 읽어달라고 했던 이들입니다. 그들은 말씀에 근거해서 인을 치며 다짐했던 개혁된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13장에서 이 개혁된 백성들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느헤미야가 돌아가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개혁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여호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이라고 성벽을 조롱하던 도비야에게 하나님의 전 골방을 선물하고 레위인들을 돌볼 것이라는 약속도 잊어버리고 성전의 백성들이 안식일과 무관하게 살아가며 주변 여러 이방 민족들과 계속된 통혼을 마침내 자녀들이 아예 유대말을 하지 못하는 그런 지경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개혁된 백성들의 적나라한 모습이요. 그만큼 인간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개혁은 본성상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되어야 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까지 계속되어야 하며 이 점에 있어서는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개혁이라면 세상을 바꾸고 시스템을 바꾸는 것을 생각하지만 1차적으로 개혁해야 할 대상은 우리 자신입니다. 개신교회를 영어로는 Reformed Church, 즉 개혁교회라고 합니다. 우리는 프로테스탄트, 즉 잘못에 대해 항의하는 자들입니다. 전통이란 이름으로 행해져 오던 성경적이지 않은 잘못된 관습을 고치고 우리 자신 안에 있는 게으름과 무능과 싸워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세우는 개혁된 삶을 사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때는 맞지만 지금은 틀릴 수 있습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 개혁의 중심에는 이방 여인과 결혼한 이들의 이혼 문제가 걸려 있는데 흔히 이를 신앙의 순수성과 관련지어 생각합니다. 개혁된 신앙이라는 것은 순수하지 않은 이방인들과 갈라서는 것, 세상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는 그러한 신앙이 개혁된 신앙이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선민의식이나 순수혈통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말로 이방인으로 번역되는 히브리어 단어는 네 가지인데 게르, 자르, 토샤브, 노크리 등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혼의 대상으로 지정한 것은 노크리, 그 중에서도 여자의 하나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방인이지만 이스라엘의 신앙과 생활 양식을 따르는 이들, 개종한 사람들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게르라 해서 사회적 약자여 도와야 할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종교적인 원칙을 공유하지는 않지만 서로를 존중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이들은 토샤브라고 해서 그들의 자치권을 존중합니다. 다만 하나님 백성의 윤리와 함께 할 수 없는 이방의 전통들, 예를 들어서 여러 사람과 결혼한다든지 음란한 그런 문화를 당연시한다든지 그런 전통을 고수하고 자식에게 그런 것을 가르치는 노크리 여인들에 대해서만 이혼한 것을 종용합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신앙의 순수성을 찾기 위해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쫓아내야 한다는 주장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민족이든 공동체든 위기에 처하면 외부 세계에 대한 경계를 강화하고 내부적으로는 순수성을 옹호하는 정책을 취하곤 합니다. 그러나 에스라와 느헤미야 자신이 이미 다원화된 페르시아 사회에서 살다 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열린 사회에서 다른 종교와 다른 인종들과 충분한 대화와 공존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요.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보편성과 특수성을 함께 이해한 사람들이며 그를 통해서 세상을 향해 열려 있으면서도 자신들의 독특함을 잊지 않는 제한된 정화를 주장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점에서 그때는 맞지만 지금은 틀릴 수 있습니다. 포로기 이후 상황에서 자기 정체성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세워졌던 시온주의와 선민의식은 정당했지만 같은 본문을 바탕으로 오늘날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축출하고 진멸시키는 시온주의는 옳지 않지요. 성경은 사건을 문자화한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읽어내야 할 것은 문자 이전에 있었던 사건이요, 하나님과 인간의 다양한 만남의 의미를 들추어내는 것이다. 문자를 읽는다고 해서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문자로 기록된 그 사건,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심정, 그것을 이해해야 우리가 바로 성경을 이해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스스로의 신앙과 세상을 개혁하는 개혁의 전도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개혁의 대상은 바깥에 있지 않고 우리 안에 있습니다. 겸손히 마음을 낮추고 배워서 스스로를 성장시키고 변화시켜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개혁의 교과서 같은 책이요, 13장은 개혁 이전으로 돌아간 백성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는 첫 번째, 우리는 경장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경장은 현실의 모순을 냉정히 인정하고 인식하고 과거 자신이 이룬 성공 신화를 무너뜨리는 것으로부터 출발할 수 있습니다. 과거 한국교회가 얼마나 놀라운 부흥과 성장을 했으며 사회에 영향을 끼쳤습니까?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양적 성장만을 부흥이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이 땅의 낮은 곳으로 흐르지 않았던 실패가 있는데, 이를 냉정하게 직시하고 교회의 본질과 새로운 시대의 교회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깊이 고민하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끊임없이 개혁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시대의 교회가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복음의 정신을 새롭게 하고 민주적 제도를 세워가야 하며 새로운 세대의 지도자들을 키워야 합니다. 젊은 사람들의 생각과 대안으로 이끌어가는 교회가 되어야 하며 한 번의 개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변화와 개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출 수 있도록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는 먼저 개혁된 신앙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멈추고 정체된 신앙이 아니라 날마다 한 걸음씩 더 본질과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 교회 개혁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복음의 정신이 새로워지고 민주적 제도가 세워지며 새로운 세대의 지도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